네, 안녕하세요. Zikyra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시켜드릴 챔피언은 리산드라인데요. 그럼 스킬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패시브 스킬인데요. 리산드라 주변에 적 챔피언이 쓰러지면 얼음 노예가 되는데 이 얼음 노예 근처로 적이 오면 이속을 둔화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몇 초 후에 얼음 노예가 폭발하면서 마법 피해를 입힌다. 예, 그러니까 적이 저렇게 있을 때 적이 이렇게 피가 없을 때 적을 죽이면 이렇게 얼음 노예가 되고 주위의 적들은 둔화에 걸리고 몇 초 있다가 이렇게 폭발을 해서 마법 피해를 주는 그런 효과가 이제 패시브 효과예요. 적이 죽었을 때만 발동이 되는 패시브 효과이기 때문에 평상시에는 효과를 볼 수가 없고요. 한타 시에 여러 명이 싸울 때 적군을 한 명 죽이게 되면 나머지 적군에게도 피해를 줘서 한타를 유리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되는 리산드라의 패시브 효과가 되겠습니다. 꼭 리산드라가 죽이지 않아도 리산드라 근처에 요정도 거리 범위 안에서 적이 죽기만 해도 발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적들에게 붙어 있어야 패시브 효과를 발동하기가 쉽겠죠. 네, 그런 컨셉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Q스킬인데요. 얼음 파편이라고 하는데 적에게 얼음창을 던져서 마법 피해를 입히고 몇 초 동안 이속을 늦추는 둔화 효과를 주는 스킬인데요. 한 가지 특징은 대상을 꿰뚫고 나가기 때문에 다른 적들에게도 동일한 피해를 줄 수가 있다. 스킬 한번 누르면 이렇게 방향을 지정할 수가 있고 이렇게 눌렀을 때 대상을 뚫고 나가서 관통해서 여러 명 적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다. 그리고 맞추면 이렇게 적이 둔화에 걸린다. 특징은 대상을 꿰뚫고 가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 명의 적에게 피해를 줄 수가 있다. 그리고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이 이 리산드라의 Q스킬의 사거리가 그냥 때리면은 여기까지밖에 안 날아가요. 여기까지밖에 안 날아가는데 적을 맞췄을 때는 파편들에 의해서 더 멀리까지 날아가요. 이렇게 맞추게 되면은 그 뒤에까지 파편들이 뚫고 가서 사거리가 더 길어져요. 그래서 라인전에서 챔피언을 맞추고 싶다. 요 맨 뒤에 있는 게 적 챔피언이고 나머지 앞에 있는 것들이 미니언이라고 가정을 하면 굳이 이렇게 가까이 가서 챔피언을 맞추려고 하지 않아도 적당히 앞에 사거리에서만 이렇게 맞추게 돼도 챔피언까지 사거리를 닿게 할 수 있다. 그리고 스킬 연계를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역시 스마트키 설정을 하시면 좀 더 빠르게 쓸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바로 시전을 하면 이렇게 마우스 커서 방향으로 빠르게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네, 이것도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W 스킬인데요. 주변 적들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몇 초 동안 발을 묶는 그런 효과의 스킬인데요. W 스킬을 누르면 네, 이렇게 주위에 마법 피해를 입히고 몇 초 동안 발을 묶는다. 그러니까 발을 묶는 거기 때문에 적을 기절시키는 거는 아니고요. 이동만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미니언에게도 적용이 되는데 네, 써도 미니언들은 저를 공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이동만 못하게 발을 묶는다. 네, 되게 간단하고 심플하죠? 그 다음에는 이 스킬인데요. 얼음갈퀴를 던져서 마법 피해를 입히고 이 스킬을 한 번 또 사용을 하면 얼음갈퀴의 현재 위치로 순간이동을 한다. 그러니까 이 스킬을 한번 누르면 이렇게 방향을 지정할 수가 있는데 네, 이렇게 얼음갈퀴가 앞으로 나아가는데요. 이 나아가는 와중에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순간이동을 리산드라가 하게 되는 그런 효과가 있는 스킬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멀리서 단순 마법 피해를 줄 수도 있고 마법 피해를 주면서 직접 이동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니시를 열 때 돌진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적이 쫓아오는 상황에서 도망갈 때, 네, 도망갈 때도 도주기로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다. 네, 그런 특징의 이 스킬이 되겠고요. 그리고 이게 사거리가 엄청나게 길기 때문에 벽을 넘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짧은 벽은 물론이고 이렇게 두꺼운 벽도 넘을 수가 있다. 이게 사거리가 매우 길기 때문에 2단으로도 벽을 넘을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벽이 두 개가 있어도 네, 가뿐하게 넘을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이런 특징으로 인해서 이 스킬은 약간 숨어 있다가 암살용으로 갑자기 나타나서 이렇게, 네, 갑자기 나타나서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용도로 사용을 해야 돼요. 요게 이제 리산드라를 플레이하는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그런 활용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적들이 이렇게 진출을 할 때 벽 뒤에 숨어 있다가 이 스킬로 진입을 해서 갑자기 스턴을 넣는다든지 뭐 요런 이제 활용이 가능하겠죠. 또 예를 들어서 적들이 이렇게 용을 먹을 때 이쪽에다가 시야를 밝혀놓고 용을 먹고 있다. 그럴 경우에도 요쪽 벽에다가 숨어가지고 이렇게 진입을 해서 네, 갑자기 뭐 나타나서 이니시를 걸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습적인 용도로 이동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 스킬은 사거리가 매우 길기 때문에 활용만 잘하시면 한타를 대승으로 이끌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스킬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는 R스킬인데요. 이 리산드라의 R스킬은 적에게도 사용이 가능하고 자신에게도 사용이 가능한데요. 일단 공통적인 효과는 적들에게 큰 마법 피해를 입히고 몇 초 동안 적의 이속을 늦춘다. 요거는 공통적인 효과고요. 일단 적에게 사용했을 때는 챔피언을 꽁꽁 얼려서 몇 초 동안 기절시킨다. 네, 요렇게 적에게 사용을 하면 범위가 있죠. 요 범위는 아까 공통적인 효과, 큰 마법 피해를 입히고 이속을 줄여주는 그런 효과고, 적에게 사용을 하면 몇 초 동안 기절을 시킨다. 네, 기절시키고 이 주위의 적들에게는 둔화 효과와 큰 마법 피해를 준다. 자신에게 사용을 했을 때는 자신의 몸을 감싸서 체력을 회복하고 공격도 할 수 없고 공격도 받을 수 없는 그런 무적 상태가 된다. 네, 이렇게 자신에게 사용을 했을 때 네, 이렇게 이동도 안 되고 공격도 안 돼요. 대신에 공격도 안 받는 그런 무적 상태가 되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공통적인 효과, 네, 큰 마법 피해를 입히고 둔화시키는 거는 공통적으로 적용이 된다. 이렇게 체력이 없을 때도 누르면 이렇게 일정 부분 체력을 회복시켜준다. 현재는 잃은 체력 비율당 회복되는 비율도 같이 상승을 한다. 이제 그런 효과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R스킬은 적에게 쓸 수도 있고 나에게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뭔가 내가 이니시를 할 때 초시계나 조냐의 모래시계 같이 나를 순간적으로 무적을 만들어야 된다. 그런 상황이면은 나에게 사용을 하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적 챔피언을 순간적으로 기절을 시켜야 된다.
네, 그런 상황에서는 적 챔피언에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 챔피언은 이렇게 기절시켜도 공격을 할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빠르게 암살시켜야 하는 적이 있다. 그런 상황에서는 적에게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본적인 리산드라의 스킬을 봤고요. 그 다음에 1, 2, 3레벨 스킬 찍는 순서는 1레벨은 Q를 찍고 2레벨은 W를 찍고 3레벨은 E를 찍는 게 일반적으로 많이 가는 순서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스킬 마스터 순서로는 Q 선마, W 마스터, R 마스터, E 마스터의 순으로 일반적으로 많이 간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스킬 연계인데요. 리산드라의 스킬 연계는 좀 쉬운 편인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스킬 연계로 6렙 전의 기본 라인전 딜교 연계인데요. E, E, W, Q예요. 적이 이렇게 있을 때 E로 진입을 해서 E, W, Q. 네, 쉽죠. 진입을 해서 딜을 넣는 그런 기본 라인전 딜교 스킬 연계예요. E, E, W, Q. 네, 첫 번째 E를 쓰고 그 다음에 E, W, Q는 따닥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저렇게 저게 있으면 E, E, W, Q 이렇게. 그 다음 스킬 연계는 6렙 후에 라인전에서 궁연계를 할 때 쓰는 스킬 연계인데요. E, E, R, Q, W예요. 중간에 R을 쓸 때 상대에게 써도 되고 나에게 써도 되는데 라인전에서의 상황이니까 상대에게 써서 기절을 시키는 게 더 효과가 있겠죠. E, E, R, Q 하고 W. 네, 마지막에 W는 R stun이 풀릴 때쯤에 stun을 한 번 더 매겨주면 좋겠죠. 다시 E, E, R, Q 끝날 때쯤 W 이렇게 E, E, R, Q, W 이렇게. 네, 그 다음 스킬 연계는 한타에서 정석으로 사용하는 스킬 연계인데요. E, E, W, Q, R이 있어요. E, E, W, Q, R. 이번에 R도 적에게 사용을 해도 되고 자신에게 사용을 해도 되는데요. 한타에서 적들이 모두 풀피이고 뭔가 내가 이니시를 걸어서 싸움을 열어야 한다. 그러면 보통 이제 자기 자신에게 많이 써요. E, E, W, Q, R 천천히 쓰면은 이렇게 E, E, W, Q, R 여기서 숨어 있다가 E, E, W, Q, R 이렇게. 만약에 뭐 내가 죽는 것보다 더 중요하게 끊어야 되는 챔프가 있다. 잘 크는 딜을 끊어야 된다. 내가 얘는 기필코 죽이고 죽겠다. E, E, W, Q 하고 R을 얘한테다가 쓰는 거죠. 네, 이렇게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뭐 요것만 아셔도 리산드라를 초보 구간에서 플레이하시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네, 그 다음 스킬 연계는 방금 한 거에다가 플래시를 넣은 건데요. E, E, 풀 W, Q, R이에요. E, E, 풀 W, Q, R. 네, 말 그대로 플래시를 써야 하는 상황인 거예요. 내가 뭔가 멀리서 이렇게 있는데 이쪽에서 싸움이 났다. 아니면은 이제 기습적으로 stun을 걸어야 될 때 멀리서 온다고 하면은 E, E로 먼저 진입을 하시는 거예요. E, E 하고 여기서 풀까지 쓰는 거죠. 풀 W Q R 그러니까 뭐 스킬 연계라기보다는 그냥 플래시를 조금 더 추가한 게 되는 건데요. 뭐 굳이 E를 안 쓰셔도 되고 갑자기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럼 full W 하셔도 되는 거고요. 이 플래시 연계는 이제 급할 때 사용을 하는 거니까 기습적으로 언제든지 이 W stun과 함께 같이 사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full W Q R 이렇게 하셔도 되고, 좀 더 멀리서 오는 경우라면 E E full W Q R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렇게 전반적으로 어려운 거는 없으실 거예요. 스킬 자체가 워낙 단순하고 쉽기 때문에 스킬 연계도 하나씩 천천히 사용을 하시면 초보 구간에서도 크게 어려움 없이 플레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면 이상으로 리산드라 기초 소개 영상은 마치겠고요. 추가적인 룬이나 아이템, 상대하기 쉽고 어려운 챔피언 등에 대한 정보는 유튜브 설명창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상으로 리산드라 기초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